보통 2, 4 사이 하지 않아요?
아니야, 미작은 디비전 3도 아니야. 저별님, 카리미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한 몰카는 해볼까요?
오, 좋은데요?
아니면은 내가 이제 일반인하고 님이 약간 몰카 하는 사람으로 해서 약간 내가 살짝 보호해주는 그런 느낌 어때? <laughs> 예, 나머지 두 명한테 몰카를 하자는 거지.
오, 좋은데, 좋은데요? 오, 좋다. 괜찮다.
약간 미작하자고 해서 간 다음에 어때요?
<laughs> 오, 좋다.
근데 왜냐면은 나는 이제 유튜버니까 나한테는 뭐 말할 수 있을 것 같거든? 님은 지금 만난 지도 이제 그 하루 됐으니까 존나 재밌을 것 같은데?
어, 그니까요.
아니 캐시분이 그딴 걸 왜 골라요 할 수도 없고. <laughs> 저별님, 카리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3령 한 판만 하려고.
제가 그러면은 저 히트 가능할까요?
돼요. 마음대로 하시죠. 저별님 그럼 파면
편하신
네.
하시죠. <laughs>
네, 갑시다. 다 잡혀야 되죠, 그러면은.
아니 굳이 다 잡을 필요는 그냥 천천히 얘기하면서 하죠. 캐시프님 그거 바캉스 어때요? 힐러로 짜죠.
네. 아, 뭐야.
짭덕님이 이제 캐리하시길 빕니다.
아니요.
블래스터씨.
가보자. <clears throat> 오, 저별님 잘한다.
제가 갑시다.
아!
예?
고막.
시끄러웠나?
짭덕님 저 궁금한 거 있는데
네.
후원하실 때 소리 지르는 거 하실 때 목 안 아프세요?
아유, 딱히 안 아픈.
그래요?
근데 님들 디비전 잘해요?
아, 디비전이요?
저 개 잘하죠.
잘하긴 잘해요.
저별님 잘해요?
아, 근데
저는 디비전 자주 합니다.
디비전 3는요?
어?
저 3에서 많이 뛰었어요.
오. 그러면 디비전 3에서 제일 열받는 트롤이 뭐예요?
열받는 트롤이요?
네.
일단 클리어 기준으로 사슬 같은 거?
아, 사슬. 그거 말고 약간 좀 더 있지 않나?
어, 2, 3이 뭐예요? 저는 모르겠는데? 하고 딱 들어와 가지고
혹시 팀 킬하는 사람은 열 안 받으세요? 아, 저 너무 오!
생각보다는 팀킬하는 사람은 많이 없긴 했는데
야, 폭탄! <laughs> 혹시 못하는 사람은 열 안 받으세요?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잠깐, 아니, 나.
아이스박 스윙 좋은 건가요?
아이스박 스윙이 뭐더라?
그걸로 3 라운드에서 팀킬만 안 하면 돼요.
저별님,
밀쳐내는 거.
네.
그 혹시 초보가 싫어요?
네, 그거 좋은.
아니면 <laughs> 팀 킬러가 싫어요?
팀킬러가 싫어요. 초보는 몰라서 그러는 건데 팀킬러는 고의적으로.
아, 팀 킬러.
응?
초보는 모르면 아예 다 상관없음?
응?
모르면은 좀 착한 애들이 있고 나쁜 애들이 있어요. 알바노하고 '어 나는 모르는데 니들이 다 해줘.' 이런 애들이 있고 "나 몰라요. 죄송해요. 제가 열심히 해 볼게요." 이런 애들이 있는데 전자면은 좀 답이 없어요.
캐시프님 평소 미작 뭘로 하세요?
평소 미작이요? 저 리브, 오!
리부트?
네.
캐시프님 이거 먼저 골라야 돼요.
저 이거 해변 골랐는데 좋은 건가요?
어 클리어 기준 안 좋아요.
해병보다 물병이 좋아요. 좋아요. 이제
아,
해병 골랐다고?
오아시스 안 뜨면.
님 트롤임?
네. 아니, 아니, 왜요?
님 트롤임?
아니, 저도 몰랐을 때 있어가지고 저도 인정은 해주는데 오아시스 안 뜨면 물병 하시면 돼요. 악몽 할 때는.
아, 오아시스 고를걸. 죄송.
니마?
와, 오아시스가 있었는데 안
아,
뒤지실래요?
골랐다고?
아니, 아니, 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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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거는 진짜 인정 못하겠네.
클랜 추방 사유가 될 것 같은데?
아, 왜요?
<laughs>
캐시프님 그 좀 열받을 때 욕해도 돼요. 제가 합법화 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제 의견은요?
아 그러면 쌍욕까지는 안 되고 욕 1 번 하는 걸로 하죠.
오케이. 울려라 사이렌! 저별님 혹시 그 팀킬러 싫다 했죠? 이제 저 싫어졌죠? <laughs> 아, 이거는 근데 미작으로 할 수 있는 거잖아.
아 그쵸, 그쵸.
돌진은
좋은데요.
돌진하셔야죠. 파멘 돌진해야지.
어.
파민이 돌진하는 거야 원래?
아니요?
그렇지 않나요?
나도 돌진하러 가야지.
어우, 저런.
어.
아니 캐시프님 왜 해변에 골라가지고 진짜.
아니, 아니.
야, 아니 물병이었으면 지금 살았잖아요 저 사람들.
죄송해요.
오아시스여도
아니,
맞아요.
살았고.
알pan가? 아니, 짭덕님이 해주시면 되잖아요.
뭘 해주면 돼요. 아니 캐시프님 저거, 아니 왜 님 근처로 가면 빨라지는데요?
아니, 해주시면 되잖아요. 아니, 왜요, 왜요?
아니 왜 좀비들이 님 해변에 데미지를 입는.
아!
저는 팀킬러보다 초보가 싫은 것 같네요.
아, 참.
저도 바뀌었네요. 살리지 맙시다.
아, 살리지 말자고.
아, 왜요? 살려주세요.
손절 깠습니다. 뭐야 캐시프님 왜 살아있어요?
죽어 있어야 돼 그럼. <laughs> 왜 살아있냐는 말은 너무
<laughs> 아 그런가요?
아니, 아, 말이 너무 심하신데?
또 죽었네요 캐시프님.
아니, 실수로.
죽일게요.
어, 나이스.
뭐 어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걸, 아 이거 살려 너무 착한데?
녹화하면 절대 안 살리죠. 재밌게 하기 위해서.
그럼 한번 녹화라고 생각하고 해보실래요?
무섭네.
아 그래요? 그럼 죽어야 되는데.
녹화라고 생각하고 한번 텐션 올려봐요.
죄송해요.
뭐가 죄송하죠?
<laughs> 텐션을 못 올리겠어요.
지금 녹화라고 생각하면 진짜 노잼이거든요 지금.
아, 재생의 달인. 그거
와.
다른 거 골랐는데.
뭐 골랐어요 그거 버리고.
그, 멀미약.
<laughs> 혹시 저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님들?
오,
0 인데 굳이 피할 수 있는걸? 굳이 저렇게?
아니, 멀미약 필수라고 디비전.
캐시프님. 아 근데 필수긴 하죠. 근데 재생의 달인이 더 필수거든요. 왜냐하면 캐시프님이 더 죽으실 예정이니까.
아, 알바거든요. 아, 예.
<laughs>
죽으실래요 진짜? 이거 1:1 면담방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개무섭다.
네. 저별님이랑 저랑 이제 같이 면담하는 거예요.
이제 클랜룸 아래에다가
왜요?
합법적인 면담방이요.
지하실 하나 개설하죠?
예.
아니, 멀미약 필수라고 제가 배웠어요.
누구한테 배웠어요?
필수라고 배웠는데 일단 재생이 더 필수입니다.
아, 알바, 알바, 알바.
알아두세요. 그럼 님이 그럼 왜 게임하는지도 제 알 바가 아니거든요.
<laughs>
<laughs>
너무하다 말이.
아 그런가요?
녹화라 생각하고 그러는 거죠?
아 네.
더 해도 돼요.
아 더 해도 돼요?
아, 더 해도 돼요.
왜요?
여기서 더 심해지면은 저 클랜 방출될 것 같아 가지고 여기서
뭐 하시면 안 돼요.
원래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잖아.
지금 선심이 하는 건데. 아 그쵸. 근데 여기서 제가 더 심해지면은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그쵸? 저 잘하는데.
그쵸. 잘하죠. 일단 힐러 하지 마세요. 제가 힐러 할게요.
어, 네네.
그러면 캐시프님 뭐 하실래요? 아, 블레 보실? 블레?
원래, 아, 네, 좋아요.
남직할게요.
짝꿍님은 그냥 시끄러우셔야 돼요.
오아시스 고르셨네. 그래도 카리비님은. 캐시프님 못 따라간다. 어?
원래 자석 고르려고 했 와. 우와 레전드 트롤.
예? 아, 왜요?
우와, 우와, 레전드 트롤.
빨간색 존나 강렬하고 멋있는데 왜요?
뭐지?
빨강색이 곧 님 피색이 될 거예요.
<laughs>
오, 오,
아, 왜요? 이게 녹화할 때 제 본 모습일 수도 있어요.
오,
이거 저 매드 무비 찍습니다. 보여드림.
그걸 골라놓고 어떻게 매도물 찍으려고.
정렉.
오.
아, 누가 또 올렸어?
예?
<laughs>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오, 구명 튜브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구명 튜브가 굉장히 좋아요.
아니, 캐시프님 왜 그러세요, 근데?
네?
왜 그러세요?
뭐가요?
캐시분이 녹화로 박제당하고 싶어서 그러세요?
아, 아니, 아니. 녹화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 어차피.
그럼 지금 한번 해볼까요? 이거 녹화로 하면은
파이팅 하시고요.
아, 녹화, 아니, 녹화 맞는데 진짜 연기 잘하신다, 캐시프님.
재밌었을 것 같아요. 예?
네, 잘하죠.
<laughs>
네, 원픽 배우 캐시프였습니다, 지금까지.
아니, 캐시프님이 진짜로 마인드가 그렇게
네,
진짜예요?
썩어 빠진 사람이겠어요, 여러분.
아, 진짜예요?
<laughs> 두 번째 판 할 때 진짜 개쫄렸어. 님들 진짜로 화낼까봐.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연기 존나 잘해.
아, 화 안 내길 잘했네요. 아, 화 안 내길 잘했네요. 쌍욕박을 뻔했는데요.
어머.
아, 근데 진짜 마인드 진짜 쓰레기 연기 개 잘해.
아,
<laughs> 레전드야.
속았어요, 진짜.
<laughs>
네.
아니, 짭덕님이 욕해도 된다고 하니까 진짜 부모님한테 혼날 각오하고 욕하려고 했거든요.
네, 캐시프였고요.
아, 근데 캐시프님 연기 진짜 잘한다. 이걸로 인증됐다.
와, 진짜 짭덕님 1호, 진짜 짭덕님 1호 보물 진짜 인정할게요.
<laughs> 여러분들, 아, 영상 감사합니다. 시집법에 올라갈 거예요, 이거.
아, 네. 아, 네.
와.
어쩌네요.
아, 근데 님들 화 생각보다 안 내더라.